보자. 니는 얼마큼 들었니? 여기까지는 열심히 했네. 야, 책이 뭐고 이거 임마, 이 새끼야 이거. 걸레다 걸레. 아유 진짜. 자, 일단 여러가지 미분법까지 하고 스톱할게요. 스톱하고 그 다음 다 개별적으로 봐주든지 그렇게 할게. 진도 더 나갈 사람은 더 나가주고 앞에 거 교과서 봐줄 사람은 교과서 봐주고 그렇게 할게요. 여러가지 미분법까지가 아마도 시험 범위일 것 같아. 됐지? 아마 기말고사는 존나 어려워. 지금 중간고사 때 점수를 잘 따놔야 된다 했습니다. 어?
네.
인홍이는 저 그거 없어? 부교재 없어? 자, 여러가지 미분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몽미분. 분수처럼 생긴 꼴을 우리는 미분을 할 때 몽미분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공식, g분의 f가 있다고 했을 때 얘를 미분하면 g제곱분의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가 아니라 위에 겁니다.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플러스가 아니죠. 곱미분할 때는 원래 플러스였는데 몽미분할 때 마이너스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위에 게 f가 아니라 만약에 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1이라고. 똑같습니다. 밑에 거 제곱 분의 위에 거 미분 얼마야? 0이잖아. 거기다 뒤에 거 곱해도 어차피 0일 거 아니야. 그지? 마이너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되고 있냐? 이해되고 있냐?
네.
요게 지금 요 자식을 g분의 1을 미분한 놈이 요렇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거기 지금 559 보이시나요? 559. Y는 x 빼기 2분의 1. 위에 거야, 밑에 거야? 근데 위에 거나 밑에 거나 어차피 1번만 알면 된다고 했잖아, 내가. 그지? 미분을 하게 되면 밑에 거 뭐? 제곱.
분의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놔두고 밑에 거 미분 1이죠. 됐어요? 밑에 거 미분해도 어차피 1이니까. 그럼 최종적인 정답은 예? 아, 맞네. 죄송합니다. 자, 위에 거 미분하면 얼마예요? 0이잖아요. 0 곱하기 밑에 거. 근데 0 날라가 버려야 되겠죠. 마이너스 위에 거 놔두고 밑에 거 미분. 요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요거 말고 위아래 둘 다 살아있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563번 한번 볼게요. Y는 x분의 lnx 미분한 거. 밑에 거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위에 거 lnx 미분하면 뭐였죠? lnx 미분하면
1?
X분의 1이었잖아. 그 다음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놔두고 밑에 거 미분 어차피 1. 됐지? 최종적인 정답은 그래서 x제곱분의 1마 lnx. 됐지? 아니 저번 시간에도 그 우리 미분 배웠던 거 다 한번 싹 다 정리 안 해드렸나 내가? 자, 그 다음에 하는 김에 정리하자. 지수 미분. EX승 미분하면 뭐죠? EX승. AX승 미분하면 뭐죠? AX승의 lna. 다음 세 번째 로그 미분. lnx 미분하면 뭐죠? X분의 1. 로그 a의 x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X분의 1이긴 한데 lna가 분모로. 됐지? 그 다음 삼각함수 미분. sin x가 미분하면 뭐죠? 코사인 x. 저번 시간 하지 않았나? 이거는 그지? 코사인 x 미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sin x. 코가 달린 놈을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무조건 튀어나와요. 그 다음 탄젠트 미분하면 뭐죠? 시컨트 제곱 x. 시컨트 x 미분하면 뭐죠? 시컨트 x의 탄젠트 x. 그 다음 코시컨트 x 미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코시컨트 x에 코탄젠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 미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자, 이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미분하라가 쭉 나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너희가 수투할 때 이미 배웠던 내용이라서 합성 미분 이건 할 줄 알잖아 너희가. 예를 들어서 f 안에 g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겉에 거 미분, 속에 거 그대로 곱하기 속에 거 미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571번 같이 571번 보시나요? 571번. 예를 들어서 y는 2x 플러스 1의 5제곱 미분하면 5 앞으로 튕겨져 나가면서 위에 거는 하나 줄고 속에 거 미분해서 뒤에다가 곱해주면 된다. 요거 수투할 때도 했던 내용이죠, 그죠? 근데 요게 이제 다른 뭐 지수라든지 로그라든지 이런 걸 섞어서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렇게 생긴 거. 5에 x제곱 플러스 1. 요거 미분, 요거 미분 하라는 얘기인 거잖아, 지금. 그지? 그럼 얘는 미분을 하게 되면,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5의 x제곱 플러스 1에 뒤에 뭐가 곱하기 된다? ln 5가 곱하기 된다. 그런데 이때 이 자리가 x가 아니라 x제곱 플러스 1이니까 합성이 됐다 이거야. 5의 x승이 있는데 거기 안에 x제곱 플러스 1이 들어가 있다 이거야. 그럼 속의 거를 미분해서 뒤에다가 곱해줘야 되겠죠. 2x를 한 번 더 곱해주시면 된다 라는 얘기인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애들이 질문 많이 들어오는 거. Y는 sin 4제곱 x, 얘를 미분을 어떻게 하나요? 인데 얘는 이걸 뜻하는 거거든. sin x를 4제곱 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표시한 거거든. 그럼 너그 뭐에, 그러니까 x 4제곱이 있는데 속에 들어간 게 누구야? sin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x 4제곱이 있는데. 그럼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4 sin x의 세제곱 곱하기 sin 미분하면 뭐지? 코사인이지. 이렇게 미분을 완료시켜 주시면 되겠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루트 같이 생긴 것도 있던데 그런 건 어떻게 미분하나요?
루트 같이 생긴 거는 전부 다 지수로 뜯어 고쳐서 미분을 해주시면 돼요. 가장 이제 흔하게 나오는 게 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인 건데, 루트 x는 x의 몇 승이야? X의 2분의 1승이야. 그지? 그럼 얘를 미분을 하자. 앞으로 튕겨져 나가고 위에 건 어떻게 되면 돼? 하나 줄면 돼. 빼기 1을 하면 2분의 1 빼기 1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그럼 지수의 마이너스 개념은 뭘 뜻하는 거냐면 x의 2분의 1승을 역수취해라는 얘기니까 루트 x가 어디로 간다? 밑으로 간다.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래서 얘는 너무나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이 정도는 좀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2루트 x, 2루트 x 분의 1. 그럼 얘 친척 루트 x 안에 fx 합성이 됐다 이거야. 그럼 똑같이 미분을 해놓고 난 다음에 속에 거 미분해서 곱해주기만 하면 돼. 무슨 말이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2루트 fx 분의 1인데 거기 뒤에다 곱하기 뭘 곱해줘야 돼? f prime x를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F prime x 이렇게 된다. 그럼 너희 책에 91쪽에 보시게 되면 584, 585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있지. 보이시나요? 584, 585 루트 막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럼 그 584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건 x의 몇 승이야? 몇 분의 몇 승이야 이거? 3분의 2승인데 역수됐으니까 x의 몇 승? 마이너스 3분의 2승을 뜻하는 거지. 3분의 2승을 역수 취했으니까. 그럼 얘를 미분하라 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하고 앞으로 튕겨져 나가고 위 지수는 1을 빼면 되니까 빼기 1을 하면 3분의 3이 빼기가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5승. 요게 정답일 겁니다. 됐나요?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586하고 587이 조금 아니야. 그것도 그냥 똑같이 하면 되네. 이렇게 돼 있잖아. Y는 x의 루트 2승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얘 미분하자. 어떻게 하면 돼? 앞으로 튕겨져 나가고 위에 거는 어떻게 되면 돼? 하나 줄이면 돼. 이게 미분한 거야. 그지? 루트로 생긴 거, 다항식 형태로 생긴 거는 전부 다 몇 분의 몇 승인지 고쳐서 미분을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자, 58, 58, 580 한번 볼까요? 581도 됐고 58 뭐 0도 되고. 자, lnx 미분하면 뭐라고요? x분의 1이라고요. 근데 얘들아, ln fx가 돼 있어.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야 돼? Fx분의 1에다가 곱하기 지금 x 안에 fx를 집어넣은 거잖아. 그지? 그럼 걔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F'x요. 그래서 정리하면 fx분의 뭐? F'x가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ln 절대값 2의 x승 마이너스 1. 이 절대값은 왜 있냐면 얘들아, 로그 뒤에는 항상 양수만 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절대값을 쳐놓은 거야. 그냥 얘를 이렇게 있다고 취급해도 상관이 없어. 자, 그럼 얘가 지금 fx란 말이야. ln fx인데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Fx분의 그 다음 얘 미분한 거 미분하면 2x승이지, 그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 장 한번 넘겨볼게요. 자, 우리 이때까지 y prime은 어쩌고 저쩌고 했잖아. 또는 f prime x는 어쩌고 저쩌고 했었잖아. 그지? 근데 얘는 전부 다 어떤 뜻이었냐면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했어요 라는 뜻인 거야. 원래 얘를 읽는 방법은 dy dx라고 읽어. 분수꼴이 아니야, 원래는. 근데 우리 편의상 dx분의 dy라고 자주 읽는 편인데 일단 읽는 건 원래 정확한 거는 dy dx고 요렇게 한 몸이야. Y만 따로 떨어져 있는 상황인 거야. 요게 무슨 뜻이라고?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서 뭐를? Y라는 문자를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 거야. 자, 무튼 간에 우리 f'1을 구하려면 얘를 구해서 1을 대입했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표현을 못할 때가 있다고. 그럼 그때는 우리는 dx분의 dy를 구해서 여기에다가 1을 집어넣는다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무슨 말이냐? F'1이라는 뜻과 dx, dy가 있는데 여기다가 내가 x에다가 1 집어넣을게요. 이게 이 뜻과 이 뜻과 똑같다라는 얘기인 거야. 여기 짝대기는 그냥 뭐 그냥 표현하려고 이렇게 짝대기를 표현한 거야. 여기까지 해야 됐니? 자, 그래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f가 뭐에 대한 식, t에 대한 식, y가 t에 대한 식 이렇게 줘. 그럼 갑자기 근데 왜 이런 식으로 표현되느냐? 우리 이때까지 배웠던 건 전부 다 함수야.
함수는 x값 하나당 y값 하나가 찍혀야 돼. 근데 수학자들이 그거 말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뭐 이런 그림을 그리고 싶더래. 그럼 x값 하나당 y값이 몇 개 있어? 3개나 있잖아. 함수는 아니잖아. 그래서 수학자들이 어떻게 하고 싶었냐면 그냥 시간당 0을 집어넣으면 몇 콤마 몇, 1을 집어넣으면 몇 콤마 몇, 2를 집어넣으면 몇 콤마 몇, 점으로는 찍힐 거 아니야. 그지? 점으로 막 찍히는 형태의 그래프. 함수는 아니지만 뭔가 그림, 시간이 변화, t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뭔가 점으로 표현해서 그 점들을 막 찍어봐서 그 그래프에다가 뭔가를 하고 싶었는가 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수학자들이 이런 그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었는가 봐. 그러니까 얘를 미분을 해서 얘를 뭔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뭔가 했겠지. 그러니까 이게 발생이 된 건데, 결국은 일단은 얘는 dx분의 dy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얘는 x에 대해서 미분을 할까 t에 대해서 미분을 할까? 얘네들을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뭐야? T잖아. 그러니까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는 거야. 양변에 dt dx f'(t). 얘만 t가 아니니까 x를 t에 대해서 미분했어요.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얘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g'(t는 알겠는데 얘가 t가 아니니까 y라는 문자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했어요. 이런 얘기인 거야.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라고? dx분의 dy가 필요하니까 얘가 어디로 기어 들어가면 되냐면 밑으로 기어 들어가면 돼. 이렇게 분해 이렇게 되면 같은 분모자리끼리 어떻게 돼? 약분 처리가 가능하고 얘가 어디로 가는 거야? 밑으로 가고 이렇게 곱한 건 어디로 가는 거야? 분자로 가는 거지. 그지? 그래서 결국은 얘가 누구야? F't인 거고 얘 위에 게 누구야? G't다. 이 얘기인 거야. 됐지? 이게 매개변수 미분법이야. 그래서 책에서 보시게 되면 591입니다. 591. 뭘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냐면 dy dx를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x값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t-2 돼 있고 y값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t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x 미분한 거 어디로 보내면 된다고요? 밑으로 보내면 되고 y 미분한 거 어디로 보내면 된다고요? 분자로 보내면 된다고요. 됐죠? 그래서 dy dx는 결국은 2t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너희가 이때까지 배웠던 함수들은 양함수야. Y는 어쩌고 저쩌고로 이렇게 정리된 거는 양함수라고 불러. 그럼 음함수는 뭐냐면 y로 정리 안 된 거. 예를 들어서 너희가 배운 거 중에 가장 흔한 거. 이렇게 생긴 거. Y로 정리가 안 돼 있지. 근데 하려면 할 수는 있지. 넘기면 이렇게 되겠고, 뭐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 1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긴 있잖아. 그지? 근데 그렇게 정리하지 말고 미분하는 방법은 없느냐? 수학자들이 이제 그걸 고민을 한 거야. 이것도 뭐냐면 어떤 원 형태가 있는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었던 거야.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었던 거야. 그럼 이 상태로 미분해서 뭔가를 여기에 숫자를 딱 대입했더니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잖아. 그걸 해보고 싶었던 거야, 수학자들이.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것도 결국은 뭘 구하는 게 목적이냐면 dy dx를 구하는 게 이것도 목적이야. 그럼 이거를 미분을 해볼게. 얘를 뭐에 대해서 미분을 할게? X에 대해서 미분을 할게. 됐지? 그럼 미분을 하게 되면 2x 이해됐어요? 그 다음 y제곱, 수투 입장에서는 그냥 y제곱은 상수 취급해서 날아가 버렸잖아. 이제 미분에서, 아니, 미적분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 얘를 미분을 해. 2y지. 근데 우리 뭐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있어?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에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있어요 라고 표시를 해줘야 돼, 뒤에다가. 얘 미분해서 적고, 지금 우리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있으니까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서 미분했어요 라는 뜻을 여기다 적어줘야 되고, 뒤에 1 미분하면 0이 되겠고, 따라서 여기에 dx분의 dy를 정리정돈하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2x에 얘 나눠주면 마이너스 y분의 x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됐냐? 한 번만 더 헷갈릴 만한 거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거 애들이 정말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자, 이걸 미분을 할 건데요. 이 곱미분이죠. 앞에 거랑 뒤에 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x에 대해서 미분할 때는 저걸 필요 없어. 우리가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1이지, 그지? 근데 y라는 놈을 미분을 했으니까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했어요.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맨 뒤에 거 미분하면 0.
얘 넘어가고 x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할 거야. 뭐 1,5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만약에 물어볼 거야. 그럼 1, 우리 보통 이제 접선의 기울기 구하라 그러면 이제 x만 대입하면 됐었잖아. 근데 이제부터는 아니라. 이게 지금 접선의 기울기잖아. 여기다 1,5 집어넣어봐. 그럼 뭐 나와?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여기다가 지금 뭘 대입해야 된다고? x에다가는 1을 대입해야 되고 y에다가는 5를 대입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됐지? 이 짝대기 표시는 대입한다 표시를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짝대기 이렇게 크게 표시한 거야. 아까 여기서 표현을 해놓은 거잖아. 그지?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 그 역함수를 구할 때 xy를 자리를 반대로 바꿔서 이제 뭐 역함수를 구한다는 배웠잖아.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거든. 근데 사인 함수, 뭐 지수 함수, 로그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라는 배워본 적이 없잖아. 아, 있구나. 얘들의 역함수는 서로서로의 역함수 관계잖아. 있긴 한데 얘들의 역함수, 분수함수의 역함수 뭔가 좀 이상하잖아. 음함수의 역함수 이상하잖아. 그지? 그래서 역함수를 일일이 구해서 미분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성질을 이용할 건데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 이렇게 한번 볼게. Fx와 gx가 역함수 관계에 있다고 치자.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야. F에다가 A를 넣었더니 B란 얘기는 G에다 뭐 넣었더니 B 넣었더니 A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지. 다음 두 번째는 F에다가 역함수를 합성을 하면 뭐가 나온다? 자기 자신 항등함수가 나온다. 또는 G에다가 F를 넣어서 합성을 했더니 그래도 뭐가 나온다? 자기 자신 나온다. 됐지? 여기서 출발할 거야. 역함수 미분법은. 얘를 미분할 거라고. 아까 합성함수 미분하는 거는 배웠잖아. 그지? 좌변 미분하고 우변 미분할 거야. 자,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 자, 이렇게 줘. 만약에 fx가 뭐 sin x다 이렇게 줬어. Fx가 sin x라고 줬어. 근데 갑자기 fx의 역함수에다가 미분을 해서 1을 집어넣으래. 그럼 이때 요걸 사용하면 된다 이거야. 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좀 이따 보고 얘를 양변 한번 미분해보자. 겉에 거 미분해 곱하기 속에 거 미분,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그리고 우리가 역함수 미분한 거 얘가 필요한 거니까 얘 놔두고 양변에 얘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좀 쉬운 걸 해볼게요. 너희 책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우리 세제곱 함수의 역함수는 구할 줄 모르거든? 얘를 F함수라고 할게. 이것의 역함수 gx라고 할 건데, gx를 할 건데, 여기서 g prime 마이너스 2도 구해보고 g prime 7도 한번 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됐지? 자, 간다잉. 일단 첫 번째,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풀 거냐면 F랑 G랑 합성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X가 나온다고요. 됐어요? 양변. 아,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그거 이용할 건데 G prime X라는 녀석은 F prime GX 분의 1이다. 요거 이용할 거라고. 됐지? 근데 우리는 일단은 G prime 마이너스 2가 원해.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게 되면 뭘 또 구해야 되냐면 G 마이너스 2라는 놈을 구해야 돼. G 마이너스 2. 그때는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요 성질을 이용할 거란 얘기야. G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뭔지 모르겠어. 근데 F에다가 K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나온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여기다가 뭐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2 나와? 마 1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2가 나오지. 이렇게 암산이 되게끔 줘. 됐니? 그럼 결국 우리 뭐 구하면 되는 거야? F prime 마이너스 1분의 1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누구 F prime 마이너스 1은 못 구하면 뒤져야지. 됐니? 한 번만 더. G prime 7을 구하래. 그럼 얘는 F prime에다가 G7 분의 1인 거고 G7을 구해야 되는데 이 값이 모르니까 K라 둘게요. 그럼 F에다가 K를 집어넣으면 7 나온다는 얘기고 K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뭐 집어넣어야 7 나와? 2 집어넣어야 나오지. 2. 8 빼기 1이니까. 그럼 얘가 2란 얘기고 여기도 안에도 2란 얘기고 결국은 F prime 2분의 1이란 얘기인 거야. 그래서 요거 미분해서 2 대입한 거 분의 1 하면 최종적인 역함수 미분법이 된다는 얘기야. 됐지? 쌤이 지금 종이 줄 테니까 좀 정리를 좀 해서 책에다 꽂아 다녀. 지금 해. 지금 하고 지금 해요. 자, 정리 좀 하세요. 그거 다 하신 분은 A 단계 풀어보세요.